1910년 8월 29일, 조선은 공식적으로 일본에 병합됩니다. 바로 경술국치 조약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날 역사학계와 국제법 분야에서는 이 조약이 애초에 무효라고 주장합니다. 왜일까요? 첫째, 대한제국의 국권을 빼앗는 이 조약에는 황제의 서명과 옥새가 없었습니다. 당시 순종은 조약에 직접 서명하지 않았고 국새도 날인되지 않은 채 조약이 공포되었습니다. 이는 국제법상 국가 간 조약의 최소 요건조차 충족하지 못한 행위입니다. 둘째, 조약 체결 과정이 강제성과 위협에 기반했습니다. 조약 서명 직전, 일본 군대가 경복궁을 포위했고 총리 대신 이완용은 군사적 압박 속에서 서명했습니다. 이는 국제법상 강박에 의한 조약으로 무효 사유가 명확한 조건입니다. 셋째, 대한제국 내각 구성원조차 정당한 의결 절차 없이 일부 인사들의 비공식 조인으로 밀실 처리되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즉, 형식상 조약이 아니라 강제 점령하에서 작성된 통보문에 불과한 셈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1965년 한일기본조약 제2조에서는 1910년 조약은 이미 무효라고 명시되었습니다. 다만 일본은 1965년에 무효가 된 것이라 해석하고 한국은 애초부터 무효였다고 주장하고 있죠. 하지만 국제법적 기준으로 보면 국가의 주권을 박탈한 조약은 언제나 처음부터 무효라는 원칙이 우세합니다. 결국 경술국치 조약은 국제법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결코 유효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